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1일 금요일에 함께하는 제21회차 광명경주 출발했습니다. 선발 제1경주 출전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책임 선두로 나선 4번 배학성 선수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2번 이동기, 3번 용석길, 이어서 1번 송정욱, 6번 김기동, 5번 임세윤, 대열 마지막 7번 이정훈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아직까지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대열 여섯 번째 있던 5번 임세윤, 후미에 있던 7번 이정훈 선수가 대열 외선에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 이정훈 선수는 대열 네 번째 겨냥하고 있고 5번 임세윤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선두 여전히 4번 배학성. 대열 여섯 번째 자리한 1번 송정욱 선수, 동서울에서 훈련하고 있는 28기 선수로 매회차 기록을 내고 있고 지구력 있는 승부로 맞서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열 외선으로 빠져나와 대열 다섯 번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자리한 5번 임세윤 선수, 마크와 추입에 능한 선수죠. 최근 기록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주전법 발휘하면서 기록을 가져가고 있는 5번 임세윤, 대열 두 번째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열 여섯 번째 자리한 6번 김기동 선수, 지구력 있는 기량 갖추고 있습니다. 짧은 거리 승부 또한 가능성 있는 6번 김기동 선수, 오늘 주전법 발휘할지 현재 대열 여섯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4번, 5번, 2번, 3번 이어서 1번, 6번, 7번 선수 순으로 1코너를 지나 2코너 향해 갑니다. 제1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서서히 대열 풀어가는 7명의 선수들입니다. 선두에는 여전히 4번 배학성 선수가 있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일 준비를 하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 지나면서 대열 다섯 번째 있던 1번 송정욱 선수가 외선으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송정욱, 1번 송정욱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1번 송정욱, 1번 송정욱 선수가 선두 주도권 잡았고 뒤쪽으로 거리 좁히는 5번 임세윤, 바깥쪽에 6번 김기동 선수가 있습니다. 1번 송정욱 선수의 단독 질주 3코너 지나 4코너 향해 갑니다. 1번 송정욱 선수 긴 거리 승부 계속되고 있고 뒤쪽으로 5번, 6번 선수 따라갑니다. 1번 송정욱, 1번, 6번, 5번, 4번, 1번, 6번, 5번, 4번 선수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단독 선두로 1번 송정욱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